게임을 삽시다. 오늘도 즐거운 할인 소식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스팀에서 추리게임 축제를 진행하고 있어요. 추리하는 게임들이 많이 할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장르들을 좀 소개해드릴 거고 다른 장르의 게임들도 많이 포함시켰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받은 회색 낙원이라는 게임 스팀키 다섯 개를 여러분들에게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몇 번 소개도 했던 게임이라 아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댓글 남겨주신 시청자분들에게 따로 답변 남겨드리겠습니다. 한글 지원 게임은 따로 표기 안 해드리고 한글 미지원 게임만 표기해드릴게요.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드릴 게임 히트맨 암살의 세계가 육십 퍼센트 할인해요. 이만 구천사백 원입니다. 암살의 세계는 히트맨 일 편, 이 편, 삼 편 총 세 개를 묶어서 히트맨 쓰리에서 즐길 수 있게 해주는 완전판이에요. 파트 일만 사면 구십 퍼센트로 싸게 찍먹해볼 수 있어요. 최근에 에미넴이 나오는 신규 콘텐츠를 공개하면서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마침 할인하네요. 이십이 년 게임인데 디엘씨가 꾸준히 나오는 게임이라 디엘씨까지 사면 엄청 오래 즐길 수 있는 최신 게임이라 생각해도 됩니다. 게임은 에이전트 사십칠 빡빡이 요원이 되어 여러가지 암살 임무를 수행하면 됩니다. 영화 같은 컷신도 재밌긴 하지만 자기 마음대로 암살하는 자유도가 좋아요. 히트맨의 최신작인 만큼 기존보다 훨씬 재밌어진 맵들이 추가되었고 암살자들에게 제일 중요한 암살 무기들과 도구들을 추가해줘서 매우 좋은 평가를 받았어요. 암살 게임 좋아하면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UNDERDOGS가 오십 퍼센트 할인해요. 만 육천 원입니다. 작년 이월에 오십 퍼센트 할인 처음하고 그 다음 이번이 처음입니다. 반값 할인 거의 안하니까 살 거면 이번에 사는 게 좋아요. 잘 만든 브이알 게임이라 평가가 엄청 좋게 브이알 게임 찾고 있다면 필수일 것 같습니다. 로봇을 이용해 싸우는 게임인데 우리가 아는 거대한 로봇이나 날아다니는 로봇이 아닌 작은 로봇이고 하늘과 지상이 아닌 지하에서 싸웁니다. 지하 파이터들이 로봇을 끼고 싸우는 거예요. 브이알을 이용한 게임인데 전투를 매우 재밌게 잘 만들었고 로봇을 다룬 만큼 여러가지 파츠들을 갈아 낄 수 있게 어떤 파츠를 사용하느냐에 따라 전투의 재미가 또 한번 달라진다고 합니다. 로봇에 대한 로망이 있다면 일반적인 로봇 게임보다 브이알로 즐기는 로봇 게임이 더욱 마음에 들 거예요. 다음은 마법소녀의 마녀재판이 이십 퍼센트 할인해요. 이만 오천육백 원입니다. 추리게임 축제라 같이 할인하고 있네요. 뭐 이런 십더 게임이 추리를 하지 생각할 수 있지만 압강을 받았고 단간론파 같은 게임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이 게임의 세상에는 나라에 해를 끼치는 마녀가 존재하고 마녀가 되기 전에 미리 찾아내야 하기에 마녀 인자가 짙은 사람들을 찾아서 감금시켜요. 여기에 주인공을 포함한 다양한 소녀들이 잡혀오게 되고 마녀를 찾는 재판을 하게 됩니다. 제일 좋은 평가를 받은 부분은 스토리입니다. 풀더빙도 되어 있고 전개, 분량, 엔딩 모두 좋은 평가를 받았어요. 스토리가 매우 중요한 게임이라 아무런 정보 없이 자기가 처음부터 끝까지 음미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And the Hero Was Never Seen Again이 삼십 퍼센트 할인해요. 만 천오백오십 원입니다. 게임의 주인공 아스텔은 마왕을 쓰러뜨린 영웅입니다. 마왕까지 쓰러뜨린 영웅이라면 남은 건 하렘을 차리고 해피 추한방 라이프 시작인데 마왕이 죽는 길에 똥을 뿌리고 갑니다. 여자가 되는 저주를 걸어버려요. 누구에게는 포상이겠지만 주인공은 우람한 몽둥이를 잃은 게 큰 충격이었기에 집에 박혀 외톨이 쭈쭈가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현실은 차갑죠. 집에만 있다 보니 돈이 떨어져서 결국 일을 하러 가게 됩니다. 이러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다양한 스토리가 진행돼요. 보통 추한박 게임은 스토리가 좋지 않습니다. 스토리를 보려고 하는 장르도 아니고 대부분의 스토리가 주인공이 마 한사발이 하자 하면 히로인은 어맛 박력 넘쳐 하면서 서로 좋아하게 되기 때문이죠. 근데 이 게임은 스토리에 유머, 감동, 열혈 골고루 잘 넣어서 매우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전투도 있는데 전투는 턴제로 진행되고 여러가지 제이알피지 시스템을 넣어서 괜찮은 평가를 받았어요. 게임성도 어느정도 챙기는 게 확실히 좋은 게임이죠. 서비스 시는 따로 패치를 받아야 하고 일러스트만 있는데 더빙은 되어 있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Shelldiver가 이십오 퍼센트 할인하여 이천육백이십 원입니다. 이번 이십오 퍼센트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기본 가격도 엄청 싼데 할인까지 해주고 최근에 올렸던 스팀 압극 영상 일 위를 먹은 게임이기도 하죠. 구십구 퍼센트 압극이라는 미친 점수를 받았습니다. 게임은 거북이가 해파리와 광석을 캐면서 돈을 버는 게임이에요. 돈을 벌면 여러가지 스킬도 찍고 장비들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업그레이드할수록 장비가 좋아지는 게 확 느껴지고 나중에는 엄청 좋은 장비들 때문에 방치형 게임처럼 즐길 수 있게 됩니다. 가격은 싼데 게임의 재미를 제대로 챙겨서 평가가 좋은 것 같아요. 다음은 강상북망이 이십 퍼센트 할인해요 만 삼천이백 원입니다. 이번 이십 퍼센트 할인이 첫 할인입니다. 실제 사람들이 나와서 연기하는 걸 보는 에프엠브이 게임이고 이런 장르를 요즘 잘 만드는 중국 게임이에요. 이 게임도 평가가 좋습니다. 이 게임의 주인공은 이왕자, 즉 왕의 둘째 아들이고 여러가지 상황을 타파해 나라를 구해야 합니다. 인기 있었던 성세천하라는 게임처럼 중국 사극 보는 느낌으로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대신 성세천하는 여자가 주인공이고 잘생긴 남자들과 연애를 하지만 이 게임은 남자가 주인공이라 여자들과 연애를 합니다. 그래서 남자가 몰입하기에는 이 게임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게임은 에프엠브이답게 스토리 보면서 선택지를 고르면 되고 선택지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선택지에 따라 스토리가 바뀌죠. 돈을 많이 쓴 게임같이 스케일이 매우 크기에 그냥 영화 한 편 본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Void Crew가 삼십 퍼센트 할인해요 이만 삼백 원입니다. 미지의 침략자 할로우가 인류를 공격하자 인류는 살아남기 위해 협력하여 우주를 탐험해야 합니다. 우주에서 살아남기 위해 파밍도 해야 하고 적을 만나면 우주선을 조종하며 싸워야 하는데 누구는 조종, 누구는 포탑을 쓰는 식으로 역할도 필요합니다. 싸우다가 우주선이 망가졌으면 나가서 수리도 해야 하죠. 혼자서는 못할 게임이고 적은 인원으로도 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대 사 인 멀티를 지원하고 개발자도 네 명이서 한 팀을 이루는 게 좋다고 말했습니다. 인원이 많으면 많을수록 재밌어지고 쉬워지는 게임 같아요. 좋은 평가를 받은 게임이니 협동이나 우주게임 좋아하면 한번 살펴보세요. 다음은 크래시랜드 투가 사십오 퍼센트 할인해요 만 사천팔백오십 원입니다. 이번 사십오 퍼센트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최저가도 좋지만 이 게임 최근에 한글이 추가되었어요. 이제는 일 편 말고 이 편을 즐겨도 될 것 같습니다. 전작의 주인공이 또 한번 낯선 행성에 불시착하게 되어 살아남아야 하는 게임이에요. 낯선 행성이라고 했지만 이곳에 친근한 캐릭터들도 살고 내 주변에서 도와주는 기계도 있기에 엄청 외롭지는 않을 것 같아요. 게임은 다른 생존 게임들과 비슷하게 파밍, 사냥, 건축 이런 거라면 됩니다. 파밍할 요소들이 굉장히 많고 더 좋은 장비를 만드는 식으로 테크 트리를 계속 발전시키면 됩니다. 퀘스트 형식으로 계속 알려주기에 한글이 굉장히 중요했는데 이제는 한글이 있네요. 스킬이나 등급 같은 알피지 요소도 좀 있기에 다른 생존 게임들보다 재밌는 점도 있습니다.
다음은 오브라딘 호의 귀환이 사십 퍼센트 할인해요. 만 이천구백 원입니다. 프리게임 축제라 할인 중이네요. 최저가는 오십 퍼센트 할인인데 할인율이 매번 바뀌고 사십 퍼센트 할인도 처음입니다. 이 정도면 할인율 높은 편이에요. 오브라딘 호에 탑승한 승무원들이 전부 실종되는 미스터리 사건이 발생하자 주인공이 무슨 일이 생겼는지 알아내는 스토리입니다. 실종된 사람들의 신원 파악을 하는 건 불가능하지만 주인공은 과거를 살펴볼 수 있는 특별한 시계를 이용해 추리를 합니다. 오브라딘 호의 시체 혹은 단서들을 이용하여 과거를 살펴보고 거기서 또 하나씩 단서를 수집하여 탑승했던 승무원들이 어떻게 죽었는지, 죽은 사람은 누구인지 알아내면 됩니다. 오에스티도 좋고 게임 특유의 흑백 그래픽은 옛날 느낌을 물씬 줘서 더욱 몰입력이 좋다네요. 다음은 Apostle Rebellion이 삼십 퍼센트 할인해요. 만 사천삼백오십 원입니다. 전작은 칠십 퍼센트 할인 중입니다. 스토리가 이어지지만 여러분들이 즐겨야 하는 현자 타임은 소중하니 빠르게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마그나라 불리는 엄청나게 강한 괴물이 사람들을 해치자 핵을 발사하여 괴물들을 처리하게 됩니다. 괴물도 핵을 맞으니 못 버티고 뒤졌지만 인간도 뒤져요. 그래서 살아남은 사람들이 세상을 다시 건설하게 됩니다. 이 편에서는 평화가 찾아오나 싶었지만 괴물보다 더 무서운 세계 삼 차 대전이 발생합니다. 삼 차 대전에서 또 미사일 쏘면서 난리가 나니까 인류는 또다시 박살납니다. 살아남은 인류는 네온 에덴이라는 도시를 만들고 군인들은 망한 인류를 또 살려보겠다고 새로운 인류를 만들어냅니다. 이런 세상에서 여러가지 사건이 발생하기에 주인공 야구모가 해결해야 하는 스토리예요. 세상이 굉장히 암울하지만 캐릭터만 보면 반대입니다. 준내조큰 에요.
쭈쭈
제가 봤던 캐릭터들 중에서도 최상위권의 크기를 보여줘요. 이 정도면 인류를 넘어 테라노사우루스
쭈쭈.
입니다. 이 게임은 전투도 있는데 전투는 턴제로 진행되고 잘 만든 턴제 게임과 비교하면 부족하지만 일반적인 턴제 게임들과 비교하면 비슷하다고 하며 공격할수록 큰 데미지를 입히는 재밌는 시스템도 있습니다. 가격이 비싼 만큼 퀄리티는 괜찮아서 평가 좋습니다. 다음은 태번토크가 사십 퍼센트 할인해요. 만 천칠백 원입니다. 이번 사십 퍼센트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커피토크, 발할라 바텐더 같은 게임들처럼 음료 마시면서 대화하고 힐링하는 게임이에요. 이런 게임들은 비슷하지만 각자만의 특징이 있죠. 이 게임은 이걸 판타지로 만들었습니다. 판타지 두 개 다양한 종족들이 나와요. 이 게임은 다양한 손님들을 만나면서 친해지다 보면 스토리가 좀 진행되는데 초반에는 지루하지만 중반부터는 재밌어진다고 합니다. 대화를 나누기만 하는 건 아니고 음료도 만들어야 합니다. 잔잔한 오에스티 들으며 이야기를 나누고 음료 만들면서 힐링하는 재미로 하는 게임이니까 이런 류의 게임 좋아하면 한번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Animal Shelter 투가 삼십 퍼센트 할인해요. 만 팔천구백 원입니다. 이번 삼십 퍼센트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최근에 햄스터, 기니피그 같은 작은 생물들이 나오는 디엘씨가 나왔기에 할인하나 봅니다. 게임은 동물보호소를 운영하는 거예요. 다 부서져 있는 보호소를 이쁘게 건축하고 동물들을 받아서 씻겨주고 놀아주고 만져주고 즐기면 돼요. 예전에 닌텐독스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 게임이 더 좋은 이유는 멀티를 지원합니다. 일 편보다 할 게 많아져서 혼자 하기 힘들어졌는데 멀티를 하면 더 편하고 더 재밌죠. 평가가 엄청 좋은 게임은 아니니 동물을 좋아하거나 가볍게 즐길 멀티게임을 찾는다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힐링 게임 느낌이라 아무나와 즐겨도 괜찮은 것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Nobody Wants to Die가 팔십 퍼센트 할인해요. 오천팔십 원입니다. 이번 팔십 퍼센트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추리게임 축제에 맞춰 할인하는 중이고 가격 엄청 싸졌네요. 최근 평가가 좀 떨어졌지만 이 정도면 다시 오를 것 같고 충분히 살만합니다. 이천삼백이십구 년 미래의 세상에는 누군가 희생하면 죽지 않는 인생을 살 수 있고 이걸 이용해 연쇄살인이 발생하게 되어 형사인 주인공이 범인을 찾아야 합니다. 그래픽이 좋아서 그런지 사이버펑크 배경과 분위기가 정말 좋고 단순하게 추리하는 게 아니라 개쩌는 장비들을 사용해서 범인을 찾습니다. 스캔 한 번에 모든 정보가 뜨거나 시간을 되돌려서 확인해보는 식으로 초능력 같은 기술도 이용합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평가를 받긴 했지만 추리게임으로서의 재미가 애매하고 쿨타임도 짧다고 합니다. 다음은 The Henry Stickmin Collection이 육십 퍼센트 할인해요. 육천사백 원입니다. 예전에 플래시 게임으로 나왔던 리마스터한 버전이고 스팀에서도 엄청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졸라맨 같은 캐릭터 헨리의 목표를 이룰 수 있게 도와주면 되는데 게임 진행이 point and click으로 진행됩니다. 뭐를 할 때 무슨 물건이 필요할지 플레이어가 마우스를 클릭해서 선택하는 거죠. 틀려도 괜찮습니다. 재밌는 장면들이 나오기에 보는 재미가 있어요. 또 하나의 재미는 패러디가 엄청 많습니다. 언더테일, 지티에이, 역전재판 등등 게임의 패러디가 엄청 많지만 영화 패러디도 많고 밈에 대한 패러디도 많아서 아는 게 많을수록 재밌을 겁니다. 유머스러운 게임이니 취향에 맞다면 구매하세요. 다음은 Best of Platinum Collection Build Your Own Winter 이천이십오가 구십사 퍼센트 할인합니다. 스팀이 아닌 파나티컬에서 구매하셔야 하는 번들입니다. 이제는 따로 파나티컬에서 할인율 표기를 안 해주고 자기가 산 금액에 따라 할인율이 정해지기에 제가 게임 개수 선택해서 할인율을 대충이라도 알려드릴게요. 게임 세 개를 사면 개당 사천팔백팔십이 원, 다섯 개를 사면 개당 사천삼백구십팔 원, 열 개 이상을 사면 개당 사천이백오십일 원입니다. 할인율이 높아서 각 게임당 사천이백오십일 원에 구입할 수 있어요. 게임은 총 스물한 개가 있고 폴아웃 칠십육과 뉴베가스, 둠 이천십육, 디스코 엘리시움, 스팀월드 시리즈 등등 유명한 게임들이 여러 포함되어 있습니다. 없는 게임이 많다면 이번 번들 꽤 좋은 것 같아요. 게임을 많이 골라도 가격 차이가 크지 않게 최대한 많이 사는 걸 추천드려요. 만약 마음에 드는 게임들이 없다면 그냥 구매하지 말고 다음 번들을 기다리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총 열다섯 개의 할인 게임들을 살펴봤습니다. 추리게임을 좋아한다면 이번 할인 주목해보세요. 저번에 소개한 할인 영상에서도 아직 할인 진행 중인 게임들이 있으니 그것들도 살펴보는 걸 추천드리고 할인 영상 말고 다른 영상들도 엄청 재밌으니까 다른 영상들도 봐주세요. 할인 기간은 각 게임마다 표기해놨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할인 소식으로 찾아올게요. 끝!